존경하고 사랑하는 29만 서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농성 1, 2동, 화정 1, 2동, 양동, 양3동 지역구를 두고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는 사회도시위원장 전승일 의원입니다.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을 허락해 주신 고경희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 민선 8기 함께 서구 우뚝 구현과 구민의 복지 증진을 위해 불철주야 애쓰시는 김경 청장님과 1,300여 공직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지역아동센터와 다함께 돌봄센터의 상생이라는 주제로 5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우선 지역아동센터와 다함께 돌봄센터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아동센터는 2004년 아동복지법 개정으로 공부방을 아동복지시설 변경하여 법제화되었으며 2023년 현재 관내 47개소가 운영 중입니다. 또한 아동복지법 제50조에 근거하여 돌봄이 필요한 지역사회 아동을 위해 교육, 급식, 문화서비스 등 종합적인 아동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곳입니다. 다함께 돌봄센터는 2017년 행안부와 보건복지부가 공동으로 공모하여 처음 시행되었으며 2023년 현재 관내 2개소가 운영 중이며 추가로 1개소는 농성동에 신규로 개설할 계획입니다. 2019년 1월 아동복지 개정으로 지역 중심의 돌봄체계 구축 및 초등돌봄 사각지대 해소를 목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두 시설 모두 아동복지법에 근거한 아동돌봄을 위한 시설로서 민간이냐 공공이냐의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지역아동센터와 다함께 돌봄센터의 상생이라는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지역아동센터 추가 지원을 건의합니다. 두 시설은 아동돌봄이라는 측면에서 같지만 아동복지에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지역아동센터에 대한 지원이 부족한 것은 현실입니다. 다함께 돌봄센터 경우 연평균 1개소당 9,300여만 원이 지원되는데 지역아동센터 경우 연평균 1개소당 8,400여만 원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어디를 가나 똑같은 돌봄을 받고 같은 처우를 받는 시설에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돌봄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다함께 돌봄 공모 관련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2021년 12월 말 전국 지역아동센터 통계조사 보고에 따르면 2017년부터 2021년까지 지역아동센터 이용 아동수는 10만 6,746명으로 전년 대비 0.2% 증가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전체 아동 인구는 감소하는 추세지만 이용 아동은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신규 500세대 이상 공동주택 내 다함께 돌봄센터 신규 설치는 법적 의무사항입니다. 신규 설치를 반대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위탁 공모할 경우 풍부한 경험과 능력이 있는 지역 아동센터가 공모에 참여 시 심사 시 우대 점수를 부여할 수 있는 지침을 마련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따뜻한 서구형 복지체계를 구축해서 서구에 맞는 서구형 통합 복지 돌봄 정책이 필요합니다. 돌봄 정책을 공급자가 입장이 아닌 부모의 관점에서 그리고 돌봄의 주체인 우리 아이의 관점에서 정말 필요한 돌봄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광주시, 교육청, 서구청, 지역아동센터, 다함께 돌봄센터 등 관계기관이 한데 모여 협력기구 또는 위원회를 설치해서 따뜻한 서구형 돌봄 정책, 효과적인 아동 돌봄을 위해 서로 고민하고 두 시설이 상생해서 궁극적으로는 아동복지와 돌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대안과 해법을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장기적으로는 돌봄 유형의 다양화를 통해 돌봄 수혜 맞춤형으로 대응함과 동시에 아동 중심의 촘촘히 아동 돌봄 체계 구축 및 서비스 전개가 강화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지역아동센터와 다함께 돌봄센터의 상생을 통해 우리나라의 미래인 아이들을 위한 정책을 바라며 이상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